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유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이게 뭐야? 오랜만에 마크 게임으로 돌아왔는데요. 네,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이번에는 좀 긴 맵? 살짝 좀 긴 맵을 준비해봤어요. 제가 또 스킨도 바꿔보고 예쁘나요? 예쁜가요? 근데 이것들 뭐야 도대체. 근데 계속 돌 때마다 목도 이상하게 돼 있고 그런데 그래도 저는 마음에 든 것 같아요. 친구들 카톡이 와도 양해 부탁드려요. 오늘 제가 이것도 계속 나오네? 오늘 제가 해볼 거는, 자, 뒤에 보이시나요? 점프맵, 드로퍼, 미로, 싸움! 야! 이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고! 오, 점프맵 1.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헛다. 제가 자동 점프를 없애가지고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제가 만든 겁니다. 점프맵 3개 있고 드로퍼 있고 미로 있고 그리고 좀비들 싸움 저번에 했던 거죠? 그거 있고 끝. 세 번째. 아하! <laughs> 근데 진짜 스킨 예쁘지 않나요? 제가 상황극도 할지 고민 중이에요. 지금. 헛자. 다하. 다시. 어떡해. 제가 이거 무슨 사람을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오케이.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마크 원래 돈 내는 게임이잖아요. 근데 네이버에서 공짜로 마크를 할 수가 있는, 이거 왜 걸쳤다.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제 친구가 알려줬거든요. 그거 저도 한번 이거 다운받기 전에 한번 해보려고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했는데, 오, 했는데 거기에 무슨 뭐 이상한 걸 써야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벌써 한 개를 말하면서 다 깨. 아! 어? 스폰 포인트를 저장. 스폰 포인트 저장을 안 했어요. 이거는 봐주세요. <laughs> 자, 갑시다. 이거 계속 까먹는다. 제가 이걸 리허설 할 때도 계속 까먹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잠깐만. 여기는 천뚝! 네, 천둥번개 <laughs> 안 되고요. 제가 여러분들 감기 걸리셨나요? 네, 감기 걸리신 분들이 많던데, 제 유튜브 채널 댓글로는 말고 다른 유튜버 분들이 감기 많이 걸리셨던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저도 지금 걸렸거든요. 아! 여러분들 그 실시간 제 놀이 그거 잘 보셨나요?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 실시간 때 아무도 안 와가지고 <laughs> 그래서 저 혼자 말하는 걸로 하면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삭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마크 초보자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잘 만들었죠? 너무 어려워. 여러분들 시간 많이 걸려도 이해 부탁드릴게요. 벌써 5분이나 지났어. 대박. 네. 점프를 못 눌렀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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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왜 소개를 못하지? 예, 제가 좀 길게 만들었어요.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릴게요. 3단계는 진짜 깨기 쉬워요. 저 리허설 할 때 그거 한 번에 깼어요. 그 3단계는 제가 안 하려고 했는데 좀 영상이 짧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만들었거든요. 어젠가? 어제쯤에 만들었어요. 바로 가고요. 소리 좀 킬까요?
맞아요, 이 소리. 이게 사다리입니다. 저 사다리 처음 해보는데 제가 이 사다리 점프맵도 처음 만들다 보니까 쉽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요즘 액괴가 대세이잖아요. 근데 저는 액괴를 안 만들어요. 빠빠, 이거 드로퍼. 피 좀 채우고 올게. 중간엔 역시 드로퍼. 위로 위로. 제가 이거 한 칸으로 했더니 너무 불편한 거야. 이렇게 되려나? shift 누르고. 여러분들 죄송해요. 친구들 전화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오늘 죄송합니다. 왜냐면 갑자기 <laughs> 영상 찍을 때만 애들이 전화나 뭐 카톡이 올 때가 있어가지고 너무 어려워 이 드로퍼. 제가 만들었는데 다시 봐도 너무 어려워. 얘 점프 안 눌러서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주고. 야! 야! 아! 야! 이제 좀, 오! 마크에서는 좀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빠르게 가도록 할게요. 이제 마크에서는 거의 무슨 점프맵이나 뭐 그런 거밖에 안 할 거예요. 아마도. <laughs> 아마도. 바로바로. 좀비는 몇 마리밖에 안 쳤습니다. 진짜 저 이거 또 준비를 안 했네. 이거 좀비랑 많이 만들어. 이거. 아, 다시 봐도. 네, 여러분들 오늘 진짜 죄송합니다. 왜 이런지 모르겠어. 이렇게 하고 다섯 마리 잡도록 할게요. 아, 근데 아기 좀비 안 나왔으면 좋겠다. 좋을 것 같아. 아, 소리 너무 극혐이야.
아기 좀비 너무 날렵해서 싫어. 끝났다. 와. 끝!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오늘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거의 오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애들이 카톡이 좀 많이 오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었어요. 근데 어쩔 수 없게 찍게 됐네요. 왜냐면 제가 영상을 많이 안 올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게임 영상으로 다시 만나게 됐는데 정말 이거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른 분들 여기 와서 이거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럼 이만 안녕!